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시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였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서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로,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부활주일이 지나고 한국에 방문하는 우리 성도분들이 많다는 그런 어, 얘기를 들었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에 그 여행하는 것을 자제하다가 이제 팬데믹 상황이 풀리면서 어, 한국으로 여행 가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그럽니다. 에, 어느 목사님이, 좀 큰 교회 목사님인데 부활절 지나니까 <laughs> 교인들이 대거 그 한국을 방문하더래요. 예, 지금 그 한국은 그 중국 고비 사막에서 불어오는 어, 그 미세먼지로 인해서 굉장히 이렇게 어, 뭐 맑은 날에도 마치 구름 낀 것 같은 그런 아주 좋지 못한 상황이라 그래요. 그런데도 <laughs> 많은 분들이 한국에 갔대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이런 얘기해요. 야, 이렇게 상황이 안 좋은데도 교인들이 한국에 간 것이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인들이 잘 지내나 나도 한번 한국에 가봐야 되겠다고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하셨어요. 아마도 목사님도 그 한국에 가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교인 핑계 대면서 본인도 가야겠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게다가 그 요즘 그, 그 뉴저지 뉴욕 공항에 한국으로 가는 그 직항이 생겼어요. 그래서 더욱더 이제 어, 한국 가기가 더 쉬워졌어요. 이전에는 에, 그 뉴, 뉴욕에 있는 제이에프케이까지 가서 이렇게 멀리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그 뉴저지에 있는 한인분들이 아주 쉽게 이제 한국에 갈 수 있는 가까운 공항에서 비행기를 탈 수 있게 되었어요. 자, 우리가 비행기 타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 우리가 비행기를 타려면 목적지가 있어야 되죠. 무턱대고 탈 수 없잖아요. 아, 나는 한국에 가겠다. 그러면 한국행 비행기를 타게 됩니다. 내가 영국 런던에 가겠다. 그러면 영국행 비행기를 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야 될 목적지에 맞는 비행기를 타야 내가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엉뚱한 비행기 타고 가면서 내가 원하는 건 여긴데 그래봤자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목적지에 맞는 수단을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 인생에게 생각, 적용해서 생각한다면 우리 인생의 목적지가 무엇이고 또 우리가 그 방향으로 가려면 무엇을 정할 수 있는 것입니까?
적지 않은 분들이 내가 가는 인생의 그 방향이 불확실해서 방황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확실치 않아요. 이것도 해봤다가 저것도 해봤다가 이렇게도 했다가 저렇게도 했다가 굉장히 불안하고 불안정한 삶을 반복하기도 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그 다니엘서에 다니엘과 그의 그 세 친구가 바벨론 포로로, 포로로 끌려오게 됩니다. 다행히 그 바벨론 제국에서 인재를 양성하는 프로그램에 그 다니엘과 세 친구가 선발이 됩니다. 바벨론 제국의 입장에서는 피정복 국가의 그 똑똑한 인재들을 잘 길러서 좀 써먹겠다고 하는 아주 국가적인 거대한 그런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기회를 잡았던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교육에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은 왕이 지정한 그 음식과 포도주를 마시게 돼 있어요. 그 규정으로 정해 놓은 것입니다. 다른 학생들은 문제가 없지만 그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유다 백성이에요. 유다 백성은 적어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율법에 정해진 그 하나님의 그 원칙과 또 말씀의 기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음식은 먹었을 때에 신앙에 거슬리는 내용물이 있는 것입니다. 신앙 양심상 먹을 수 없는 것이고 자신의 몸을 더럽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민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니, 포로로 끌려온 처지에 게다가 그 나라에서 특혜를 줘서 이렇게 인재를 양성하는 프로그램에서 교육을 받게 한 것만 해도 대단한 혜택을 누리는데 뭐 내가 뭘 먹겠다 안 먹겠다 이걸 말할 수 있는 그런 처지가 아니에요. 뭐 내가 안 먹겠다 그러면 안 먹을 수 있는 그런 형편도 아니에요. 주는 대로 따라야 되는 정말 할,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로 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뜻을 정했어. 뜻을 정했어요. 하나님의 그 원래 원하시는 그 뜻에 따라서 뜻을 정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걸 하려면 자신들을 관리 감독하는 환관장을 설득해야 돼요. 예. 그는 책임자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본인이 다 책임을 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철저하게 규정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런 제안을 합니다. 우리에게 왕의 음식을 주지 않고 물과 채식만 할 수 있도록, 그것도 열흘 동안 허락해 달라고. 자, 열흘 동안 시험해 보고 결과를 보, 보시고 어, 결정해 달라고. 우리는 그 왕의 음식을 안 먹고 채식만 할 것이라고 그렇게 제안했어요. 그러니까 열흘 기간 동안 시험해보고 결정하라 그러니까 허락을 받아냈어요. 그리고 열흘 지난 후에 비교해 보니까 훨씬 더 그 다니엘과 그 세 친구의 얼굴이 윤택하고 빛이 나고 더 좋아 보였어요. 그래서 결국 그 요구대로 들어주게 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처음부터 다니엘이 생각하기를, 야, 이런 환경 속에서 내가 뭐 하겠느냐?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생각했더라면 그저 상황에 순응하며 살아야 가야 될 것입니다. 뭐 현재 흘러가는 대로, 상황이 주어진 대로 그냥 그 흐름에 그냥 따라가기만 하는 삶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무엇이 그들을 다르게 만든 것입니까? 자, 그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생각했어요. 내가 편한 대로, 내가 편리한 대로 생각한 것이 아니고 내 삶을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그 근본적인 뜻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한 것입니다. 내가 유익한 걸 선택하기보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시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는 인생이었어요. 이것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인생의 방향성입니다. 그들을 이끌어가는 힘입니다. 하나님 뜻과 일치된 삶을 살아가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자, 이런 면에서 보면 오늘 읽은 우리 말씀은 솔로몬이 왕이 되면서 정말 인생의 방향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 위대한 그 왕 아버지의 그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는데 앞으로 내가 이루어가야 될 비전은 무엇인지, 이 문제가 오늘 솔로몬이 드렸던 기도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우리 인생의 그 방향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우리 인생의 방향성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방향성은 내가 중심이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좋은 거 선택하고 내가 원하는 거 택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중심에 계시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방향성이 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는요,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어요. 태양이 이 지구를 중심으로 도는 것이 아니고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여러분, 이 예배라는 것은 나를 위한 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예배 대상으로 삼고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시간이에요. 나의 만족과 기쁨을 얻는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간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만족을 구하기 때문에 방황하고 있어요. 어디 가면 좀 더 내게 만족을 줄까? 어디 가면 내가 더 유익한 것이 있을까? 하면서 떠돌아다니는 분들이 많아요. 잘못된 방향이에요. 여러분, 동기가 잘못되면요, 잘못된 곳으로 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뭐 비슷, 비슷한 것 같고 또 뭔가 차이가 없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잘못된 시작은 도달하는 곳이 엉뚱한 곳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의 제자가 열두 명인데 그 열두 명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가 마지막에 탈락하게 됩니다. 다 주님을 따르려고 따랐던 사람이에요. 처음에는 누가 누군지 잘 몰라요. 다 주님을 따르는 건 분명해요. 근데 왜 가룟 유다는 끝까지 주님을 따르지 못한 것입니까?
동기가 문제예요. 가룟 유다가 주님을 따랐던 근본 동기는 보상을 원했어요. 예수를 따르면 내가 얻게 될 것이 있을 것이다. 보상이 있을 것이다. 자, 그것이 내게 돌아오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결국 예수를 배신하고 떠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위기 순간이 올 때요, 결국 내 동기가 그게 다 드러나게 돼요. 감추고 있다가요, 또 이렇게 나도 의식하지 못하는데 정말 딱 어떤 순간이 올 때 그 내 속에 있는 그런 동기들이, 감추어진 동기들이 다 노출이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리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여러분, 믿음도 파선할 수 있다고 그래요. 예. 자, 배가 항해할 때 그 바람도 순조롭게 불고 그래서 닷을 올려서 아주 편안하게 항해합니다. 근데 문제는 가다가 그 풍랑을 만날 때, 험한 풍랑을 만났어요. 못 견디는 배는 결국은 파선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 믿음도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정말 하나님 믿는 믿음의 근본적인 동기를 가지고 있을 때 인생에 폭풍이 오고 어, 시련이 올 때요, 그 믿음을 붙들고 이겨나갈 수 있어요. 근데 동기가 영 엉뚱한 데 있는 분들은 못 견뎌요. 마치 배가 파선하는 것처럼 파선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근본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동기가 잘못되면 다시 돌이켜서 바른 믿음의 마음으로 바꿔야 합니다. 솔로몬의 고민은요, 그 아버지는 참 위대한 왕이잖아요. 이스라엘 나라를 정말 단단하게 세운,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항상 정직하게 행하고 바르게 살려고 했던, 그래서 많은 일을 이루었던 훌륭한 왕이었어요. 근데 솔로몬은 왕위를 물려받았을 때가 이십 대 초반이에요. 경험도 없지요. 뭘 해봤어야죠. 또 자기가 이룬 업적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단지 그 아버지한테 왕위만 물려받았어요. 여러분, 여호수아서에 보면은 모세가 위대한 하나님의 종 모세의 그 후임자가 되었을 때요, 얼마나 그가 불안해하고 두려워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반복해서 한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마음을 담대히 하라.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확신을 가지게 하셨어요.
솔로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그 많은 백성을 이끌 만한 리더십이 부족해요. 뭘 아는 게 있어야 인도하죠. 뭘 경험이 있어야 그것을 가지고 아주 유능하게 할 텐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젊은 나이에 왕위만 물려받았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 당시 아직 성전이 완성되지 않은 때였기 때문에 기브온 산당에서 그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예루살렘에서 한 구 킬로미터, 구 점 오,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 있는 산당이 굉장히 컸다고 그래요. 그가 하나님께 일천 번제를 드렸다 그랬습니다. 일천 번제. 혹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해요. 아, 솔로몬이 모든 국가의 정사를 다 미뤄두고 매일매일 가서 천일 동안 하나님께 예배드렸다. 꼭 그렇게 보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할 만한 형편이 아니에요. 모든 일을 다 멈춰두고 뭐 천일 동안 어떻게 매일같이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기브온 산당이 컸다는 것은 일천 번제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넓은 곳이었기 때문이에요. 아마도 그 일천의 희생 제물을 드리려면 한 일주일 이상은 하나님께 예배해야 할 거예요. 그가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드리면서 기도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요, 그의 꿈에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말씀합니다. 야, 네가 뭘 원하느냐? 그걸 구해라 라고 하신 거예요. 솔로몬은 그런 얘기합니다. 하나님, 제 아버지에게 큰 은혜를 베푸지 않았습니까? 그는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섬겼고 하나님께서 그 내 아버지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는데 제가 아버지 왕위를 물려받은 건 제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제게 문제가 있습니다. 아버지는 정말 위대하고 훌륭한 왕인데 저는 아이라 출입할 줄 모릅니다. 뭐 분별력도 없고 뭘 할 줄도 몰라요. 백성들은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은데 나는 이 백성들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백성들을 잘 재판할 수 있는 듣는 마음을 주시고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가 구한 것은요, 하나님의 백성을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달라는 거예요. 고상한 목적을 위해서 내 것 챙기는 것이 아니고 내 권세를 위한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백성을 제가 잘 섬길 수 있습니까? 하나님 제게 지혜 주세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의 그 간구가 마음에 드셨다 그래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 마음에 들었어요. 야, 네가 뭐 권세를 구하는 것도 아니고 장수를 원하거나 부귀 영화를 구하지 않고 그러니까 백성을 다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하는 것이 참 좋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총명과 지혜의 마음을 주겠다. 네가 구하지 않는 부귀와 영화도 내가 함께 주겠다 라고 응답하신 것입니다. 자, 여기서요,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중요한 인생의 방향을 확정하는 게 있는, 있잖아요. 그것은 솔로몬의 생에서 중요한 그 키워드, 인생 방향은 지혜로운 마음이에요. 지혜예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것을 확정하셨어요. 그리고 솔로몬은 그것을 위해서 사용하는 인생의 목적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하나님이 내 인생을 통해서 뭘 이루기를 원하는지 방향을 확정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기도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방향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십오 절을 보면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뭐 직접 나타나서 음성으로 들려주신 것도 아니고 무슨 환상으로 깨어있을 때 보여주신 것도 아니고 산, 기본 상당에서 잠을 자다가 꿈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꿈속에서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이 깨어보니까 꿈이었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걸 한번 생각해 보면요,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건 뭐 그냥 꿈인데 자다가 아, 내가 하나님 만나는 좋은 꿈을 꾸었나 보다. 그죠? 자다가 꿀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솔로몬은요, 이것을 그냥 평범한 꿈이라고 여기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계시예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자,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그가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일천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 인생 왕이 되어서 제가 이끌어가야 될 인생의 방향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저에게 알려주세요. 저에게 확정해 주세요. 그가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꿈으로 그에게 확정해 주셨어요. 얼마나 간절한 기도에 대한 응답입니까? 자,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그 약속에 대한 반응이에요. 예. 솔로몬은 아주 진지하게 받아들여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요, 다시 그 언약궤 앞에서 감사의 제사를 드려요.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그 내용을 확정해요. 그리고 자기 신하들과 함께 잔치를 벌리면서 기뻐합니다. 자, 우리는 아직 오늘 본문을 읽은 데까지는 솔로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나중에 읽어보면 이제 그 솔로몬이 어떻게 그 하나님 주신 지혜를 통해서 많은 일들을 이룬지를 알 수 있지만, 자, 이 상황으로 볼 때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자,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미래가 그때 가봐야 아는 일입니까? 그냥 막연하게 아이고 앞으로 잘 되겠지 하는 것입니까? 자, 우리 신앙인에게는요, 이 미래란 것이 그냥 그때 가봐야 아는 불확실하고 안개에 쌓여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빈 공터로 남겨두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만일에 우리 인생에 미래에 대한 내용이 텅 비어 있다면요, 인생에 어디로 가야 되는 방향이 없게 됩니다. 인생이 낭비가 돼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달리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한다라고 했어요. 바울의 고백은 그래요. 적어도 달리기 할 때 목표하는 목표지를 향해서 달리하는, 달, 달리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 주신 내 인생의 사명을 위해서 분명한 목적지를 향해서 달린다. 방향이 없는 게 아니다. 권투할 때 막 혼자서 허공을 치는 것처럼 하지 않는다. 나는 분명한 타겟이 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이 분명하길 원해요. 뭐하고 뭐 가늠할 수 없는 어떤 그런 막연한 상황을 계속 반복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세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 마음에 확정하실 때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방향을 향해서 우리가 헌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미래는요, 오늘 우리 삶 속에 침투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요, 이미 하나님께서요, 그 미래의 일을 시작하셨어요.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와 있어요. 우리 안에서 지금, 지금 자라나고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 삶을 끊임없이 변화시키고 하나님 뜻과 일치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드린 목적은 하나님 안에서 인생의 방향의 토대를 쌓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그것을 확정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것은 내가 그것을 가졌으면 그 다음부터는 가는 거예요. 그 방향을 향해서 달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주신 비전은 미래이지만요, 오늘 그걸 믿는 사람은 우리 삶 속에서 이미 자라나고 있다는 거예요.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침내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대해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확정하고요, 날마다 그것을 이루어 나갈 때 우리 안에서 그것이 점점 더 선명해지고 점점 더 확고한 것으로 세워져 간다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역사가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의 삶 가운데서 솔로몬에게 주시고 이루신 것처럼 오늘 우리 삶에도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